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잉? 어? 으차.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다빈입니다. 제가 모로 인형을 만들어 봤거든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진짜 못생긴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다들 귀엽게 잘 만드는 거야. 유튜브 영상 보고 했는데 진짜 똑같이 했거든요? <laughs> 똑같이 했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똥손 인증. 꼬동이랑 까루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 털도 일부러 그 색깔로 골랐는데 완전히 망해버렸죠 뭐. 흰둥이도 있어요. 얘는 조금 그래도 볼만해. 근데 몸이 너무 길어요. 이렇게 세워지는 강아지? 얼굴 이렇게 위로 해갖고 <laughs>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데 앞뒤가 다리 길이가 안 맞고 좀 형태가 굉장히 난감한. 모루 인형 무시하지 마세요. 쉽지 않은 거였어. 그래도 나름 보다 보면은 귀엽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킨케어부터 하려는데 제가 이 제품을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오랜만에 이런 시간이. 이거 광고 아니고요. 저의 리얼 깜짝 놀란 후기입니다. 이거를 소개해드리려고 계속 계속 아꼈었어요. <laughs> 요만큼 남았어요. 포레티 시카토너. 제가 피부가 확 뒤집어졌었거든요. 뭘 잘못 썼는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결이 완전 진짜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원래 상태에서 뾰루지 좀 나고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전체적인 결이 망가지니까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좀 진정시킬 때 썼던 제품들 막 써봐도 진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3, 4일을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는데 이 두 가지의 조합으로 다음날 바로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추천해요. 이 시카토너가 병풀 추출물이 92% 이상 함유되어 있어요. 완전 물 같은 토너거든요. 저는 닥토로도 써주고 그냥 찹찹찹으로도 해주는데 굉장히 순한 제품인데 피부를 탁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느낌이 확 들어요. 그리고 물 토너인데도 보습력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써줘도 전혀 건조하지 않았다는. 저는 실제로 효과를 봤던 제품이라서 그 후로 계속 썼고 자극받은 피부, 여드름 많이 올라오는 피부에 완전 추천드리는 시카 토너입니다. 보습도 잘 돼서 가을, 겨울에 쓰기 정말 괜찮은 제품이고요. 유명한 제품 아니지만 여러 가지 제품 써봤던 저에게 또 깜짝 놀랄 효과를 안겨줬던 제품이라서 소개드려봤고요. 토너와 함께 또 사랑에 빠진 크림이 하나 있는데 조금 이따 소개드리고 잇츠스킨 파워10 포뮬라 LI 젤리 패드 감초줄렌. 요거는 이제 이 토너를 떠나보내면서 저는 이거 계속 쓰고 싶긴 하지만 또 여러 가지 제품 써볼 의무가 저한테는 있으니까요. 최근에 발견한 또 괜찮은 템인데 이거 패드 제품인데 젤리 패드라고 해서 진짜 얇은 이런 패드인데요. 이렇게 감쪽 같죠? 팩처럼 이렇게 사용해주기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되게 얇아서 밀착이 엄청 잘 되고 에센스도 진짜 많이 묻어있어서 피부 온도도 내려주고 진정시켜주면서 보습도 되니까 드라이기 하기 전에 이렇게 딱딱딱딱 붙여주고 하거든요. 그러면 떨어지지도 않아요. 완전 초밀착! 평소에는 한 세네 장 붙여서 팩처럼 써주긴 하는데 지금 그냥 이렇게 닦아내줘 볼게요. 슬슬 건조하고 찬바람 부는데 얼굴 잘 붉어진다면 붉은기 개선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랍니다. 누가 엄청 시끄럽게 통화하셔. 라운드랩 1025 독도크림. 요거는 이미 출시된 지 엄청 오래 지난 제품인데요. 본가에서 동생이 요걸 쓰거든요. 그래서 갈 때마다 쓰면서 괜찮다 했었는데 이번에 얼굴 뒤집어지고 나서 한 3, 4일 마음고생 하다가 뭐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술도 안 먹고 유제품도 안 먹었는데도 계속 그대로 와가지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던 찰나에 그 토너랑 얘를 바르고서 확 나아가지고 벌써 이것도 엄청 <laughs> 거의 다 썼어. 순한 것도 순한 건데 보습력이 장난 아니에요. 옛날에 제가 피지오겔 크림 엄청 좋아하고 잘 썼거든요. 그런 보습감이에요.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발라주는 편인데 톡톡톡 해주면 끈적거림 없이 흡수도 잘 돼서 추천드립니다. 건성분들은 완전 후회 없이 쓰실 수 있는 크림이에요. 써니콘 밤부 수딩 UV 선 에센스. 이거는 늦여름 쯤부터 지금까지 엄청 잘 써주고 있는 선크림인데 로션, 수분크림 같이 아무 부담 없이 찍찍찍 찍어놓고 길 가면서 발라도 <laughs> 괜찮은 엄청 잘 펴발리고 흡수도 잘 돼서 좋아하는 선크림이에요. 토코보 비타 글레이즈드 립 마스크 립밤인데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퍼서 쓰기가 좀 곤란해요. 손톱이 계속 껴서 <laughs> 원래 스파츌라를 주거든요. 제가 잃어버렸어요. 아무튼 이렇게 퍼내기는 좀 불편한데 효과가 너무 괜찮아요. 보습력이 정말 장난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발라줘도 립글로즈처럼 예쁘죠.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에 입술이 아주 뽀송뽀송 되어 있어서 제가 입술을 올라오면 뜯는 버릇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안 고쳐지는데 그래도 상태가 안 좋은 제 입술을 빠른 시간 안에 조금 더 좋은 상태로 바꿔줄 수 있는 립밤이에요. 다만 좀 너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만지다가 오히려 스무스하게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23호. 23호인데도 살짝 밝은 느낌. 두껍게 발리는 편이거든요. 같이 나온 스파츌라 브러쉬? 이거랑 써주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에 잘 먹여주고 이렇게 일단 펼쳐주고 그래도 워터벨벳이라서 그런지 바르자마자 막 픽스되고 이렇진 않거든요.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살짝 세워서 이렇게 모공 쪽에 모공 쪽을 이렇게 좀 메워주고 또 이렇게 힘있게. 이 모가 짧아가지고 힘이 잘 들어가거든요. 퍼프로 밀착하면서 퍼뜨려줘요. 살짝 뱉어내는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뜬 느낌은 아니고 모공 속에 싹 잘 들어가서 커버도 은근 잘 됐어요. 워터 벨벳 제형이라는데 살짝 두꺼워 보이는 느낌은 네, 쓸 때마다 느껴지는 것 같고 다크서클 부분 한 번만 더 얹어줄게요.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HD 파우더. 요즘 잘 쓰는 파우더 브러쉬인데 코모 브러쉬예요. 싹 묻혀서 이렇게 방금 그 파운데이션이 워터 벨벳 제형이라서 딱 보기에는 번들거림 없고 세미 매트인가 싶을 정도로 마무리감이 그런데 실제로 만지면 되게 촉촉한 마무리거든요. 파우더 처리를 저는 해주는 게 지속력이 훨씬 좋더라고요. 어바웃톤 턴 온 쉐이드 쉐이딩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둘 다 컬러 괜찮죠? 저는 사실 <laughs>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파데가 밝은 것 같아서 빨리 <laughs> 쳐주고 싶었어요. 보름달 같아. 보시다시피 발색이 엄청 잘 돼요. 좀 분위기 있게 메이크업 하고 싶기 때문에 많이 쳐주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이따 머리카락으로 싹 가려지거든요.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집에 벌써 트리를 세팅했답니다. <laughs> 이틀인가 밖에 안 됐어요. 딱 세팅하자마자 몽글몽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옛날에 경기도 살 때는 집이 지금보다 컸어가지고 트리 큰 게 있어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집이 많이 좁아져서 트리 하나가 굉장히 자리 차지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왜냐면 너무 예쁘니까. 예쁘면 다야. 저는 사계절 중에 겨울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 분위기 때문인 것 같아요. 감성에 살고 감성에 죽는다. 사실 원래는 그렇지 않은데 겨울이 되면 좀 몽글몽글 사람이 감성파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감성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공감 못 하시나요? 하시죠? 겨울을 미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계속 밖에 나가야 되는 입장이었으면 겨울 힘들 것 같기도 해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우드 아이브로우 2호 딥 브라운. 저렴한 펜슬 브러쉬인데 무려 스크류까지 있다고요. 이번에 로드샵 메이크업을 많이... 아! 세일 놓쳤다. 이번에 로드샵 메이크업 여러 브랜드 좀 하고자 했는데 좋은 제품들 많이 만나게 돼서 진짜 좋아요. 제가 조금 더 파급력이 있고 능력 있는 유튜버였다면 좋은 제품들을 더 많이 알릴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또 이런 아쉬운 마음이 동기부여가 된 것도 같아요. 최근엔 좀 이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감도 많이 들고 자신감도 많이 없어지고 사실 그랬거든요. 조금 더 힘을 내보게 되었달까? 오늘 팔레트 요거 써줄게요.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씻고 낮잠 자는 치즈. 아 진짜 졸깃해. 이거 보세요. 고양이 발. 치즈 모양도 원래 되게 예뻤는데 흐릿해졌다. 가지고 다니기 괜찮게 이렇게 브러쉬 칸이 있고 브러쉬까지 내장되어 있어요. 평소에 쓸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긴 한데 이렇게 되게 조그만한 브러쉬거든요. 갖고 다니면서 손가락으로 안 되는 부분 오히려 이렇게 수정해주거나 할 때 나름 유용할 것 같습니다. 되게 예쁘거든요. 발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못됐다. <laughs> 팔꿈치까지 갔네요. 글리터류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이 맨 처음 이거는 하이라이터처럼 쉬머한 그런 펄이고 글리터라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들. 그리고 아래 무펄 이렇게 좀 흰기 도는 컬러들도 있고 브라운 컬러, 요즘 유행하는 모브톤 살짝 채도 있는 색까지 이렇게. 톤도 톤인데 엄청 부드럽게 발색이 돼서 약간 포근한 겨울 감성에 되게 잘 맞는 팔레트라고 생각이 됐어요. 무펄로 섀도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중간 브라운 이 친구. 무펄인데 진짜 조그만 금펄들이 있긴 해요. 펄이 근데 굳이 왜 있나 싶어요. 이런 펄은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는 펄은 아닙니다. 특별히 포인트 되는 효과도 없는데 좀 잘 날아다니는 편이거든요, 얼굴에서. 일본 여행 갔을 때 제가 그 가차를 정말 신이 나서 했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왜 한국엔 없는 건지. 한 판당 3,000원에서 5, 6,000원 정도 격인데 3,000원에서 5, 6,000원 정도만 돼도 괜찮은 퀄리티의 가차들이 나온단 말이죠. 신이 나가지고 탕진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그게 바로 톰과 제리 캠핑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워서 꼭 4개를 다 모으고 싶었어요. 톰이 있고 제리 있고 조그만 생쥐 있고 캠핑 장비 이렇게 4가지를 다 모으면 한 세트가 완성되는 거였는데 너무너무 욕심이 났어요. 그것만큼 욕심이 난 게 없어. 왜냐면 컬이 은근 괜찮고 다 모았을 때 그 감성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감성이었단 말이에요. 이 컬러 이거. 근데 뽑아도 뽑아도 톰이랑 그 회색 생쥐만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걔네만 3마리씩 모았어요. 4마리씩인가? <laughs> 제리를 뽑고 싶은, 제리가 왜냐면 불꽃이랑 같이 들어. 캠핑할 때 불멍이 필수잖아요. 근데 그 불멍이 제리랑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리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거기에서만 진짜 한 5만 원 넘게 썼는데 결국 실패했다. 그래도 4개 중에 제리 빼고는 다 모아가지고 저쪽에 예쁘게 꾸며놨어요. 제리가 있었다면 금상첨화겠지만 뭐 나름 나름 예쁘답니다. 이 컬러, 이 컬러. 이제 어이없는 것도 생각났어. 그 어디냐? 아키하바라? 오덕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아키하바라에 있는 가차샵에서 한 거였는데 퀄이 다 괜찮았어요. 근데 진짜 제가 지금 생각해도 황당해. 굉장히 황당한 걸 하나 뽑았답니다. 사진을 찍어놨나? 찍어놨겠지? 겉에 붙어있는 거는 진짜 귀여운 곰돌이였는데 뽑아본 거는 그 곰돌이의 쌩얼이 나왔어. 그러니까 뭔가 성형 전 그 곰돌이? 너무 못생긴 거예요. 진짜. 완전 속았어. 그 무인샵처럼 운영되는 거여서 따지기도 웃기고 따질 사람도 없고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다고요. 이건 진짜 성형 전 얼굴이라고. 윗부분도 완전 지저분하게 돼 있고 잘 보면 메롱하고 있거든요. 진짜 약올라요. 아무튼 뭐 그랬다. 생각난 김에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언더에도 이 컬러 얇게 깔아줄게요. 가장 진한 이 컬러를 이겁니다. 아이라인 그리듯이 정말 얇게 발라서 그라데이션. 눈매는 이런 진한 섀도우로 만들어주면 좋은데 여기서 더 길게 가면은 긴 눈매가 되는 거고 아래로 가면은 동그라면서 좀 처진 눈매가 되는 거죠. 저는 오늘 너무 길어지지 않게 발라줬고 원래 제가 눈에 그림자가 좀 있어서 한 번 더 쿠션 퍼프로 이렇게 뷰러 해주고 올게요. 뷰러를 최대한 속눈썹 뿌리까지 바짝 올려줘 봤고 오늘은 속눈썹을 써보려고 하는데요. 필리밀리 가닥 래쉬 A자 6mm, 9mm, 10mm, 6mm로 이것도 제 눈에는 자연스럽기보다는 좀 길긴 해요. 근데 마스카라를 한 그런 느낌 정도라서 6mm 아주 잘 써주고 있습니다. 핀셋으로 이렇게 한 중간쯤을 잡아야지 힘있게 이렇게 딱 붙일 수가 있어요. 덜어놓은 풀을 살짝 묻히고 마르기 직전까지 각도를 좀 이렇게 맞춰주고 보여드리기가 되게 어렵네요. 저는 이 이상 붙여주면은 너무 부자연스러워 보여서 이렇게 한 4-5가닥만 붙여주는 편이에요. 이쪽도 마저 붙이고 오겠습니다. 화려하기는 하죠. 근데 마스카라로 좀 자연스럽게 커버 가능한 정도? 뷰러를 한 번 더 해서 본래 속눈썹이랑 같이 찝어주는 거예요. 너무 강하지 않게 이렇게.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무드웨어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가성비 정말 훌륭한. 내 원래 속눈썹도 진하게 존재감을 만들어줘요.
제가 원래 좀 이렇게 속눈썹이 진하게 뭉쳐있는 또렷한 걸 좋아하는데 이런 A자로 되어 있는 부분 속눈썹 사니까 따로 이렇게 딱 뭉치면서 정리해줄 필요가 없어서 좋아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컬러 무드 오토 펜슬 라이너 11호. 이 아이도 잘 그려지는 예쁜 <laughs> 너무 못 그렸다. 예쁜 연한 브라운 컬러입니다. 끝에만 이를 살짝 앞벽에 아래 컬러감이 정말 부드럽고 예뻐요. 섬세하게 그려지는 라이너는 아니라서 이렇게 손톱으로 정리해주면 좋은데요. 그래도 편하게 막 쓰기에는 참 괜찮은 제품입니다. 섀도우 존재감이 많이 잡아먹힌 것 같아서 아까 중간 컬러로 한 번 더 뒤쪽 음영을 위로 당겨줍니다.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7호. 눈이 좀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애교살 그림자로 영역을 한번 나눠줍니다. 여기까지가 내 눈이다. 짱 그윽해. 요거 펄은 없지만 좀 흰기가 도는 요 친구로 눈 앞쪽 부분 요래 살짝 밝혀줘요. 거의 다 했다. <laughs> 롬앤 블러 퍼지 틴트 12호. 이거 엄청 뽀용뽀용 예쁜 컬러다요. <laughs> 요런 blurry, 예, 너무 예뻐. 무슨 느낌인지 보시죠? 볼 전체적으로 해줘보려고 합니다. 다친 것 같아. 쿠션 퍼프 뒤쪽 부분으로 싹 퍼뜨려줍니다. 은은하게 혈색이 돌아서 코 밑이랑 턱에도. 근데 카메라상에 잘 안 보이는 것도 같아서 한 번 더. 이젠 보이겠지? 진짜 보송하게 발려요. 틴트가 좀 blurry하게 표현을 해주다 보니까 오히려 주름을 숨겨주는 그런 느낌도 들죠. 살짝 건조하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그냥 예뻐요. 3CE 벨벳 립 틴트 다포딜. 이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 3년? 3, 4년 전에 좋아한다고 소개를 이미 드렸던 제품인데 진짜 간만에 다시 사봤습니다. 여전히 진짜 예뻐. 자, 형광기 없는 톤 다운이 된 것 같기도 안 된 것 같기도 한 조금 탁한 듯 안 탁한 듯 묘한 매력을 가진 레드 컬러예요. 차분한 레드거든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블러 처리도 굉장히 잘 되는 예쁜 틴트입니다. 정말 좋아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엄청 영업을 했었던 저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단점이 지속력이 거의 없어요. 틴트인데도 좀 립스틱처럼 잘 지워지고 잘 날아가는? 근데 예뻐요.
사르르 물드는 이 느낌. 너무 예뻐. 오늘은 살짝만 혈색만 주는 정도로. 하, 미쳤다. 가에 아까 발랐던 컬러 한 번 더 발라서 더 누디한 느낌으로. 예뻐라! 메이크업은 오늘은 이렇게 끝이고요. 제가 레이어드 컷을 했어요, 여러분. 머리를 묶고 있었어갖고 꼬불꼬불한데 거의 허쉬컷처럼 레이어드 컷을 했거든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다이슨으로 해주는데 좀 귀찮긴 해. 롤 브러쉬 다이슨 한 다음에 이렇게 드라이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제일 짧은 머리카락은 이렇게 거의 단발격이거든요. 여기가 볼륨이 좀 산달까? 좀 더 풍성해 보이는데 더 가벼워 보이는. <laughs> 옷이 너무 웃기네요. 옷을 좀 갈아입고 마무리하러 오겠습니다. 짠! 저는 이제 <laughs> 붕어빵 사 먹으러 갈 거고요. 어느덧 첫눈도 오고 날 많이 추워졌어요. <laughs> 여러분 붕어빵 많이 사드시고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